네, 안녕하세요. 정변입니다. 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에 우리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큰 판결이 하나 있었죠. 어, 피자헛 차액가맹금 사건의 대법원 확정 판결이 있었습니다. 결론은 원심을 그대로 확정하는 판단이었고, 어, 피자헛은 가맹점주에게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차액가맹금을 부당이득으로 반환해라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이 사건은 이제 항소심 판결이 나왔을 때 이미 언론의 이슈가 너무 많이 됐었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다 잘 알고 계실 것 같지만, 그래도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난 만큼, 어, 이 판결의 의미에 대해서 그동안 모르고 계셨거나 혹은 앞으로 가맹본부를 대상으로 차액가맹금 반환 소송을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점주님들, 어, 또 반대로 아직은 소송이 안 들어왔지만 어, 판결이 확정됐으니까 이제 들어올 것 같다 라고 고민하시는 가맹본부 관계자분들께 이 사건의 의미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드리고 또 약간의 팁을 좀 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우선은 이제 사실관계부터 조금 살펴보면, 어, 이야기의 시작은 이천십구 년 가맹사업법 개정으로 정보공개서에 차액가맹금 관련 내용을 기재하도록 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어, 엄밀히 말하자면 차액가맹금이라는 용어 자체는 가맹사업법이나 시행령 본문에서 나온 용어는 아닙니다. 그 가맹사업법은 이제 가맹금의 종류를 정의하고 있고 시행령에서 이를 구체화하고 있는데, 어, 시행령 삼 조 이 항 제이 호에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로부터 공급받는 상품이나 원부재료에 대해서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대가 중 적정한 도매 가격을 넘는 대가를 가맹금으로 본다라고 정하고 있을 뿐이죠. 예, 그런데 시행령 별표에 보면 정보공개서의 기재사항들을 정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앞서 말했던, 어, 적정한 도매 가격을 넘는 대가를 차액가맹금이라고 한다라고 적어 놓은 겁니다. 사실 이 적정한 도매 가격을 넘는 대가라는 부분은 가맹사업법이 처음 제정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 년도부터 있었던 개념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동안은 정보공개서에도 특별히 나타나지 않았었죠. 그게 이제 십구 년도에 공정위가 정보공개서에 해당 내용을 기재해라 라면서 이제 화두에 오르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이 차액가맹금이 뭐냐? 이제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사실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물류 마진입니다. 어, 왜 법에서 원가라고 안 하고 적정한 도매 가격이라고 해놨는데 이거를 왜 원가라고 봐가지고 물류 마진이라고 하냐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죠. 예. 당연히 본사는 물류비도 들어갈 테고 창고 비용도 들어갈 테고 기타 여러 비용들이 들어가는데 그거는 하나도 고려 안 하고 그냥 딱 가맹점 공급가에서 원가를 뺀 나머지, 예, 그러니까 본사의 물류 마진 전부가 가맹금이다 라고 보는 게 과연 합당한가 라는 거에 대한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맹사업법 시행령에서 그 적정한 도매 가격을 모르면 원가다 라고 정하고 있기도 하고, 헌재에서 이 부분은 이미 이제 합헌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냥 차액 가맹금은 물류 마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원래 프랜차이즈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같은 경우는 본사의 주 수익원이 로열티입니다. 구조가 이제 단순하죠. 나의 브랜드 혹은 나의 지식재산권을 사용해서 돈을 버는 거에 대한 대가인 거죠. 그래서 미국은 로열티가 작게는 오 퍼센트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로 꽤 높은 편입니다. 대신에 이제 물류 마진은 거의 없습니다. 미국은 본사가 직접 가맹점에 물품을 판매한다고, 한다거나 이런 거보다 가맹점주들이 협동조합, 이제 아이피씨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스스로 조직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식자재를 공급을 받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은 사실 이런 문제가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미국이랑 백팔십 도 다르죠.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뭐 브랜드나 지식재산권이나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사실 좀 약한 편입니다. 옛날에 소리바다 사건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 사건에서 아시다시피 사실 우리나라에서 저작권이나 이런 지식재산권에 대한 개념이 생긴 지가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열티를 높게 받으면 본사가 뭐 해준다고 그렇게 높게 받아? 라는 인식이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업계 최저 로열티 뭐 이런 개념까지 나오게 된 거고요. 어, 그런데 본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물품을 공급하면서 남긴 마진을 주 수익원으로 삼는 게 우리나라 프랜차이즈 업계의 현실입니다. 자, 이렇게 대한민국의 거의 대부분의 업체들이 물류 마진을 남기는데 이거를 이제 차액 가맹금으로 봤다. 뭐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가맹사업법은 법 제정할 때부터 이천이 년도부터 물류 마진을 가액, 가, 가맹금으로 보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반환해라 라는 게 문제가 된 거죠. 아, 물론 뭐 최근에는 에스피씨, 지에프에스나 동원물류, 뭐 삼성 웰스토리 뭐 이런 회사들이랑 계약을 해가지고 아예 원부자재 구입부터 가맹점에 납품하는 것까지 그 회사에 그냥 전적으로 다 맡겨버리고 본사는 그냥 리베이트만 받는 그런 물류 아웃소싱 또는 뭐 쓰리피엘을 하는 본부들도 많지만, 전통적으로 보면 본사가 매출액을 늘려야 되니까, 볼륨을 늘려야 되니까 필수품목 같은 경우는 본사가 직접 납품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자, 얘기가 조금 샜는데, 어, 다시 재판으로 돌아와서 한국 피자헛 본사도 미국계 기업이긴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가맹사업을 하니까 당연히 물류 마진을 남겼습니다. 본사가 제조사로부터 원부재료를, 원부재료를 구입을 해서 자기들 마진을 이만큼 붙여가지고 점주들한테 납품을 했고, 그 대금도 이제 점주님들은 본사에 지급을 한 거죠. 이 행위에 대해서 피자헛 점주님들이 한국 피자헛 본사가 나한테 허락도 없이 이렇게 물류 마진을 남겼다 라고 하면서 부당이득으로 반환해라 라고 청구를 한 것입니다.
쟁점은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런 차액가맹금, 그러니까 물류 마진을 남기려면 어, 가맹점주와 가맹본사 간의 합의가 필요하냐, 그리고 만약에 합의가 필요하다고 보면 어, 묵시적으로도 가능하냐, 뭐 이런 쟁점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반환해야 하는 금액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 라는 게 쟁점이 됐었습니다. 특히 이제, 이제 두 번째 쟁점 관련해서는 물류 마진이니까 사실 본사가 제조사로부터 구입한 그, 그 원가를 알면 쉬운 문제죠. 그거 빼면 되니까. 예, 근데 이걸 알 수가 없으니까 쟁점이 됐던 부분입니다. 어, 일 심 판결에서는 첫 번째, 물류 마진을 남기려면 합의가 필요하다. 그런데 가맹계약서에 그에 대한 근거가 없고, 달리 이제 양자 간에 본사가 마진을 남기는 거에 대해서 동의했다거나 합의했다는 고 볼만한 사정이 없다. 그래서 본사가 남긴 마진은 법률상 원인 없이 이득을 얻은 거기 때문에 반환해야 된다라고 봤고요. 둘째 쟁점 관련해서는 반환 범위는 정보공개서의 차액가맹금 비율을 기재하기 시작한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의 차액가맹금만 그 비율을 기초로 산정해서 반환해라 라고 판단했고, 나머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의 마진도 알 수도 없고, 예, 정보공개서의 차액가맹금 비율이 적혀있지도 않기 때문에 기각을 해버렸습니다. 그 부분은. 예, 그런데 이심 판결에서는 첫 번째, 합의에 관해서는 일 심이랑 동일하게 판단을 했고요. 두 번째, 반환 범위와 관련해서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차액가맹금은 일 심이랑 똑같이 정보공개서에 기재된 차액가맹금 비율로 계산을 했고요. 어, 여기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들어간 거는 점주님들이 항소심 때 청구 취지를 확장을 했습니다. 원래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멸시효는 이제 오 년이라서 일 심에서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일 년 유월경까지 청구를 했던 거고요. 어, 근데 재판상 청구를 하면 시효가 중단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대로 쭉 가서 이십이 년에, 이십, 이심에서는 이십이 년도까지 들어가서 이제 육 년치가 된 거죠. 다시 돌아가서 일 심에서 패소했던 십육 년부터 십팔 년까지가 문제였는데, 항소심은 일 심이랑 다르게 그냥 십구 년도에서 이십 년도 차액가맹금 비율 증가율을 역산을 해서 산정을 해버렸습니다. 사실 이거는 좀 괘씸죄가 가미된 부분이 있는데요. 원고 측에서 피고 측의 원가 자료를 공개해라. 예, 문서 제출 명령을 신청을 했고 법원이 이걸 받아들여 줬는데 피고가 영업 비밀 혹은 이제 자료가 없다라고 하면서 제출을 거부해버린 거죠. 예, 없을 리가 없죠. 십 년 뭐 이상 된 자료도 아니고 몇 년 전 자료인데 그게 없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이 나쁜 놈들아 하면서 그냥 때려버린 겁니다. 이렇게 되자 이제 피자헛 본사에서 대법원에 상고를 했는데, 예, 대법원 이후의 이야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